진의 자리가
어. 화이팅. 잘하자.
살살해. 살살해. 살살해.
야, 너나 살살해.
오늘 오늘 파트너구나.
아, 고생했어.
아, 예. 어? 우리랑 점수 똑같은 거 아니야?
우리 저렇게 났어?
맞네, 맞네.
백십에 사십 아니야?
강훈이 사십.
십일 위 김용빈, 강훈.
아, 진짜.
우와.
용빈이 축하해.
어떻게 어떻게?
오 위 김용빈.
아, 싱그럽다, 싱그러워.
예쁘다.
싱그러워, 싱그러워.
어, 현재 순위 오 등인데.
어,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